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올릭스인데요. 올릭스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주 마지막이 약간 좀 아쉽게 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지만 어, 전반적으로 그래도 주가가 크게 안 빠지고 여기서 강하게 양봉이 들어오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 저가를 안 깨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차근차근 이 많은 매물들을 소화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올릭스가 아, 앞으로 어떠한 또 호재가 있고 어떠한 메리트가 있고 경쟁력이 있는지 제가 오늘 다 설명을 한번 좀 드릴 거고, 기술적인 분석까지 말씀을 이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올릭스 같은 경우에 바로 국내 알엔에이아이 치료제 개발 일 위 기업으로 글로벌 알엔에이아이 기술 탑 파이브에 들어가는 플레이어로 상당히 일단은 많은 그 이제 관심을 받는 기술, 어, 오엘엑스 플랫폼을 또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오엘엑스 같은 경우에 단 하나의 기술만으로도 다양한 질환의, 어, 치료에 쓰이기도 하고, 실제로 이번에 일라이릴리 쪽으로 계약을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올라갔었죠. 자, 그러고 이제 재료가 소멸되는 게 아니라 지금 후속적인 부분을 또 기대하고 있는 그런 이제 차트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어떤 부분이냐면은 지금 계약을 즉시 오백억 수령하고, 그 다음에 임상 milestone, 임상 일 상 완료되면 삼백억인데 이 상 진입하면은 칠백억, 삼 상 진입하면, 어, 진입하면은 삼천억이고, 이게 상업화되는 이 milestone 같은 경우에 오천억까지, 에프디에이 승인하면은 이천억, 매출 목표 달성하면은 삼천억, 이런 식으로 계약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이제 디테일하게, 어, 좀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자, 로열티 같은 경우에 순매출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 상당히 좀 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글로벌 빅파마가 한국 바이오텍 기술에 투자한 최대 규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라이릴리의 이 바로 엠에이에스에이치 메시 파이프라인 강화 전략의 핵심 파이 파트너사로 선정이 된 것 같이 이 알엔에이아이 기술의 상업적인 가치를 입증받았다라고, 어, 의미를 좀 부여할 수 있고요. 이 엠에이에스에이치 시장 규모는, 어, 바로 이천삼십 년에 육백삼십억 달러, 한화로 약 구십억 달러, 구십조까지, 구십일조까지 시장 규모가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기존 이제 메시 치료제 대비했을 때, 어, 우수한 효능과 안정성을 좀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에 뭐 다양하게 이제 메시 치료제, 이게 이제 가장 지금 각광을 받고 있고, 일라이릴리 이제 주도하에 임상 이상에 대한 부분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또 추가적인 모멘텀을 형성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상업화적인 부분은 이천이십구 년 이제 목표입니다.
이천이십구 년 이제, 어, 목표를 또 개발을 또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멘텀이 남아있고요. 뭐 탈모 치료제도 일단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요 얘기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작은 규모이기 때문에 크게 부각을 받겠다라는 부분보다는, 아, 그래도 사 분기 정도 되면은, 어, 이런 그 오엘엑스 일공사 씨 탈모 치료제 쪽도, 어, 아무래도 이슈에 대한 부분 좀 나와줄 수 있으니까 아직까지 모멘텀이 짜잘한 모멘텀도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자, 세 번째는 황반변성 치료제 삼공일 에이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사에 대한 공포나 잦은 이제 변화, 어, 병원에 대해서, 어, 방문하는 부분인데, 기존 치료제 월 일 회 안구 주사. 근데 삼 개월에 한 번 정도로 기존 대비했을 때 삼분의 일을 줄여주는 이런 엄청나게, 어, 효능이 있는 부분과 개선된 부분, 이제 시력 개선 효과가 이십 퍼센트 향상이 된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또 다가갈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비대 흉터 치료제에 대한 부분도 뭐 성장률이 나쁘지 않다라고, 어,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그리고 재무 같은 경우에도 일 분기에, 어, 약 현금성 자산이 천억 가까이, 계약금을 수령한 후에 현금성 자산 뭐 빵빵하고요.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 십오 퍼센트로 업계 최저 수준입니다. 연간 알앤디 비용 같은 경우에 이 천억에 이백억 가까이, 오분의 일 정도는 알앤디 비용으로 또 들어가기 때문에 앞으로 또 성장할 수 있는, 기대할 수 있는 요인이 분명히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자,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 수익성 전환 시나리오는 일단, 어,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서 계약했던 일라이 릴리에 대한 부분, 계약금 milestone 해서 육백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처음으로 흑자 전환하는데 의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해서 영업이익이 천억 가까이, 당기순이익은 팔십억 정도로, 음, 아직까지도 시가총액이 일조가 안 되지만, 어, 충분히 지금 기술력만 놓고 봤을 때 추가적인 모멘텀도 있고, 어, 이천이십육 년이 되었을 때는 이제 추가적인 기술 이전을 가정했을 때 뭐 천이백억 가까이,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오백억 가까이, 뭐 흑자를 넘어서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익을 내는 뭐 그런 구간이고요. 뭐 장기적으로도 영업이익률이 이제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어, 계속해서 성장 동력 같은 경우에 지금 파이프라인을 확장하는 부분이 지금 많습니다. 고형암 치료제나 그 다음에 희귀질환, 대사질환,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그 이제 치료제 질환이나 이런 것들을 또 활용할 수 있는 이 확장성이 좀 있는 부분이 좀 크고요. 차세대 플랫폼 같은 경우에 이제, 어, 간특이적 전달 기술과 그 다음에 뇌혈관 장벽, 요게 지금 뭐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비비비 셔틀로 상당히 어, 지금 각광을 받고 있고 많은 계약을 한 만큼 올릭스도 이런 플랫폼에 대한 부분, 특히 또 경구용 쪽으로 주사제에서 경구제로 전환할 수 있는 어, 이런 플랫폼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요인이 많기 때문에 어, 지금 주가는 저는 아직까지도 저렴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기술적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고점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가 있고 여기 고점, 여기가 최저점인데 이 최저점을 최근에 한 번도 이탈 안 했습니다. 뭐 관세 이슈다 뭐다 할 때도 사실상 주가가 크게 안 밀렸고 주가가 빠르게 또 반등 시도 나오고 주가가 조정 나오더라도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고, 지금 이제 주가가 못 올라가는 부분은 여기서 이제 매물대가 가장 많은 영역에 있기 때문에 이 매물을 한 번에 소화를 해야 되는데 뭐 당장에 뭐 나올 그런 호재나 이슈가 당장 뜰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오월 달은 당장은 어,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 부분도 좀 감안하시고, 근데 지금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도 금요일에 관세 이슈로 좀 하락을 했고, 그 바이오 같은 경우에 다 밀리는 게 아니라 뭐 에이비엘 바이오나 일부 종목들 있죠. 뭐 이제 펩트론도 해당되고, 올릭스 같은 경우에 저는 뭐 주가가 많이 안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잘 버티고 있다. 반대로 해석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여전히 기준을 잘 잡으셔야 되는데, 일단 저는 최근에 여기 사만 사천육백 원, 최근에 이 목요일 저점이기도 하고, 어, 여기 매물대 많은 부분의 끝자락이기도 합니다. 지지라인 마지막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 사만 사천육백 원 안 깨지면 관계가 없고, 실제로 우리 그 구독자분들한테도 이번 주죠. 이번 주에 제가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떴는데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면 관계가 없다라고 우리 이십일일 날 많은 분들한테 좀 전달을 드렸고요. 요 얘기를 문자로 지금 보내드린 내역을 말씀드리는데 바로 이날이죠. 초록색 다이아. 그러니까 사만 오천오백 원이 안 깨지면은 크게 문제가 없다. 매집을 했는데 매집을 한 가격을 다시 깨진다? 있을 수 없는 얘기겠죠. 그럼 이제 털고 나간다라는 거기 때문에 사만 사천오백 원 일단 안 깨지면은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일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확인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제가 유튜브 하단에 댓글창에, 어, 요 링크가 있어요. 하단에 링크가 이렇게 있는데 이 링크 클릭만 하시면은 자동으로 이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던 문자 메시지 드렸던 이 타점 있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주가 엄청 급등했는데 밀리더라도 괜찮습니다. 하락할 때만 매수 안 하면 돼요.
초록색이 뜰 때 매수하면은 또 올라가죠. 밀리더라도 괜찮습니다. 초록색 뜰 때 조만간 또 올라갈 수 있는 확장성 있는 그런 부분들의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이 초록색 다이아는 세력의 매집 신호로 어, 우리 증권사들을 통해서 세력들은 결국에 매수할 수밖에 없고, 증권사는 총 팔십구 개가 있습니다. 이 팔십구 개의 순매수 수량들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이제 특정 가격에 맞춰서 에이아이가 어, 얼마만큼 매집이 좀 들어왔으니까 요때 매집이 들어온 것 같다라고 알려주는 이 신호가 포착이 되면 그때 매수를 하면은 우리 많은 분들이 여기 매입 단가 초록색 뜰 때 매입을 한 것처럼 많은 수익을 시간이 지났을 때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지난 영상에서도 많이 찾아봤을 겁니다. 올릭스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사만 오백 원부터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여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갔죠. 우리 영상에서 이렇게 올릭스를 검색을 하시면은 제가 이제 오월 달부터 어, 올릭스를 좀 강하게 어필을 좀 많이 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사월 구일에도 이제 그 얘기 드렸죠. 오월 달에도 말씀드렸고 사월 구일에도 이제 초록색이 떴을 때 실제로 보시면은 사월 팔일, 사월 구일 날 강하게 좀 어필을 드리고 나서 주가가 좀 많이 오르기도 했습니다. 뭐 제가 자주 찍는 건 아니고 여기 보면은 어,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처음으로 찍었던 게 사월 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자신감을 좀 가지면서 이 신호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른 종목들도 어떤 식으로 수익이 났는지 지금 설명 한번 좀 드릴 테니까, 어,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지피티처럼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팔십구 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일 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디에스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디에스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디에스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칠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시월 이십팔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어, 시월 이십팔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시월 이십팔일 아홉 시에 디에스 단석을 칠만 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에이아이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이십팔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에이아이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칠만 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십일월 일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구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십일월 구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십일월 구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십일월 팔일 날 지금 팔만 팔천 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에이아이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십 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에이아이로 되는데 어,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어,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어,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